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바로 밑에 있는 거 안 보일 때 있죠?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. 그와 똑같은 사고가 있었습니다. 영상 보시죠. 블랙박스 차량은 이십오 톤 트레일러입니다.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데 오른쪽 삼 차로에서 승용차가 들어오더니 어, 이거 쾅쾅쾅, 아이고 아이고, 아하, 이 차로 차랑 또 부딪히고, 아이고, 허허. 이번 사고는 트레일러가 고속도로 이 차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삼 차로를 달려오던 승용차가 뒤쪽에서 트레일러 앞쪽으로 들어온 거예요. 앞쪽으로 들어오는데 트레일러가 못 보고 부딪힌 거죠. 그리고 이 차 사고까지 이어졌는데요. 승용차는 아니 내가 들어오는데 거기서 브레이크를 잡아야지, 내가 들어오고 못 봤어요 라고 하고, 트레일러 운전자는 못 봤어요, 못 봤어요. 아, 블랙박스에 다 있는 거 보이잖아요. 아니 내 눈에 안 보였어요. 결국 승용차 쪽에서는 내가 들어오는 걸 보고 너 브레이크를 못 잡았으니까 트레일러에게 잘못이 있다라는 주장이고요. 트레일러 운전자는 아니에요, 저는 안 보였어요. 안 보이는데 거기서 들어오면 어떡하라는 얘기예요. 전 잘못 없어요 라는 입장인데요. 과연 이번 사고 과실비율은 몇 대 몇일까요? 트레일러 운전자는 안 보였다 그러는데 블랙박스 영상에는 보입니다. 왜 안 보였다고 하는 걸까요? 그 이유는 트레일러 운전석이 높기 때문입니다. 아주 높기 때문입니다. 이번 사고의 트레일러와 승용차 사진을 보시겠습니다. 승용차 지붕이 트레일러 범퍼보다 조금 위에 있네요. 운전석보다 훨씬 위에 있죠. 트레일러 운전석의 높이가 이 점 사 미터라 그럽니다. 승용차는 지붕까지 이 미터 안 됩니다. 에스유브이 차량은 이 미터 되지만, 그러면 트레일러 운전자는 승용차보다 훨씬 더 위에서, 위에서 운전하면서 운전할 때 어디를 보나요? 고속도로는 차가 빠르죠. 차가 빠를 때는 멀리 봐야 됩니다. 트레일러 운전자는, 트레일러 운전자는 저 앞에 가는 차, 저 앞 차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혹시 옆에 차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앞쪽을 보죠. 앞쪽을 보는데 승용차가 어디서 들어왔습니까? 바로 밑에서 들어왔어요. 위에서는 멀리는 보이지만 바로 밑에는 안 보입니다. 바로 사각지대죠. 게다가 또 트레일러의 블랙박스는 운전자 눈보다 상당히 앞쪽에 있습니다. 이 트레일러 운전석이 생각보다 넓습니다. 앞뒤가 넓어 유리창하고 좌석하고 넓습니다.
블랙박스는 유리창이 장착되죠. 그 유리창하고 운전석하고 거리가 일 미터가 넘는답니다. 따라서 트레일러 운전자가 나는 안 보였어요. 맞습니다. 바로 등잔 밑이 어둡기 때문입니다. 등잔 불빛이 옆으로 퍼지긴 하지만 바로 밑에는 어둡잖아요. 따라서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피하겠습니까? 한편 트레일러에게 시비거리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. 트레일러는 제일 바깥 차로로 가야 되는데 왜 삼 차로를 놔두고 이 차로로 갔느냐? 그것은 이번 사고에 있어서 과실비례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트레일러가 이 차로가 아닌 삼 차로를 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승용차가 조금 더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지려고 트레일러 앞으로 쑥 들어왔다. 이 차로 삼 차로 들어왔다 생각해 보십시다. 똑같죠? 트레일러가 삼 차로 있었어도 옆에서 슬며시 들어오면 안 보이는 겁니다. 따라서 트레일러가 왜 이 차로 가고 있었느냐? 그것은 시비거리가 되지 않아요. 트레일러는 아마 다른 트럭, 느리게 가는 트럭을 추월하기 위해서 이 차로 들어왔는데 앞에 트럭이 또 하나 있으니까 아, 저거 마저 지나친 다음에 삼 차로 들어가야지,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트레일러에게 지정차로 위반해 시비거리는 될 수 있지만 그것은 과실비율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. 이번 사고는 승용차는 아, 트레일러가 나를 보겠지, 그건 잘못이에요. 그리고 앞에 가는 트레일러를 뒤에서 쑥 들어가는 거, 그것도 일종의 칼치기잖아요. 앞에 오던 차가 들어오는 거 그걸 왜 못 봤느냐? 그럴 때는 트레일러에게 잘못이라고 할 수 있지만, 그러나 트레일러가 앞에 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슬그머니 들어오면 보이지도 않고, 보이지 않으니까 피할 수도 없고, 보이지 않으니까 빵 해줄 수도 없고, 트레일러로서는 부딪힌 다음에 어? 그제서야 브레이크를 밟게 되는 거죠. 따라서 한편 승용차 운전자는 아유, 나는 큰 차의 특성을 몰라요. 큰 차의 특성 모르면 그 앞으로 들어가지 말았어야죠. 여러분들 앞으로 큰 트럭, 큰 버스 옆으로 들어갈 때는 여유를 두고 들어가야 됩니다. 차가 크면 안 보여요. 이번 사고에서 트레일러 운전자에게 잘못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딱 하나입니다. 당신 왜 큰 차 운전했어? 등잔 밑에 오던 왜 큰 차 운전했어? 그게 잘못일까요? 그건 잘못이 아니죠. 트레일러는 정상적으로 가고 있었는데 승용차 그 옆으로 슬며시 들어온 거, 그게 잘못입니다. 따라서 이번 사고의 과실 비율은 백 대 영이어야 되겠습니다.